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이요. 자, 89,100원이라는 자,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기록하면서 자, 오늘 권리락 이후에 이 첫 번째 강한 바디와 더불어서 오늘 장중에 굉장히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후에 지금 형성된 자, 이 윗꼬리 달린 양봉이 자, 오늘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어제 이 디앤디파마텍 자, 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왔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무상증자 공시 관련해서 자, 주주분들께서 아셔야 될 건 이겁니다. 자, 이 무상증자 권리락 이슈로 인해서요, 실질적으로 이 주가가 재평가가 되는 구간은 어디예요? 자, 현재 구간이다라는 건데요. 자, 이 권리락 뒤에 이 주가는요, 이 액면이 줄어든 만큼 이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게 되지만, 자, 시가총액은 어때요? 자, 시가총액은 동일하단 말이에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권리락이 발생된 이후에 이 몇 거래일 동안은요, 자, 실질적인 이 가치와 그리고 이 수요에 대한 이 괴리, 자, 이 수요에 대한 이 괴리 때문에 자, 변동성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디앤디파마텍, 자, 이 권리락 이슈가 앞으로 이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자, 더불어서 우리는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또 어떠한 이 리스크 요인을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리고자 이 디앤디파마텍으로 인사드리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수익 극대화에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권리락 지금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자, 마이너스 74.97%로 되어 있죠. 자, 이 74.97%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자, 주가가 지금 이 4분의 1 수준으로, 자, 이 4분의 1 수준으로 낮아졌다는 이 기술적 조정 표시란 말이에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이 어때요? 자, 무상증자, 자, 그리고 이 감자, 자, 그리고 이 유상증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할. 자, 이 네 가지의 이 corporate 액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준가가 낮아지면서 자, 이 74.97%로 표시가 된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주주분들께서 아셔야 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시가총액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주주분들께서 우려하셨던 자, 이 시가총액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실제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자, 이 기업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뜻이 아니라 건데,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시가총액 얼마예요? 자, 9천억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자, 위아래로 약간의 변동만 있을 뿐, 자, 드라마틱하게 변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무상증자 권리락 직후에는요, 항상 자, 어떠한 이 현상이 나타나요? 자, 주가가 저렴해 보이는 이 효과로 인해서 자, 단타 매수세, 자, 단타 매수세 굉장히 자, 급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더불어서 자, 기존에 있던 물량은 뭐예요? 자, 잠겨 있고요. 자, 신규로 유입된 물량은 아직 뭐예요? 상장이 되지 않았죠. 신규로 지금 유입된 물량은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시장에 유통될 이 물량이 뭐예요? 자, 제한되면서 자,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우리 주주분들 뭐예요? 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지금 이 기술적 지표가요, 단기 약세 흐름이 아닌 단기 강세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차트 좀 보시면 자, 어때요? 이동평균선 움직임 먼저 보시면 어때요? 자, 지금 5일선과 11선이요. 자, 뭐 하고 있어요? 이 상방으로 꺾이면서 지금 이 정배열 초기 구조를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단기 이동 평균선 위에 캔들이 어때요? 자, 완전히 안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안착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디앤디파마텍 봤을 때 어때요? 자, 78,000원, 자, 그리고 이 80,000원대, 자, 이 눌림 구간에서의 매수, 자, 가장 바람직하고요. 우리가 오늘 이 권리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자, 추가적으로 반등하게 됐을 때, 자, 얼마요? 자, 이 89,100원이라는 자, 이 신고가를 돌파할지 여부, 할지 안 할지 여부가 다음 이 상승 파동의 뭐예요? 열쇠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 자, 디앤디파마텍 차트 그리고 이 공유 드리는 재료 모니터링 자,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더불어서 디앤디파마텍 항상 제가 뭐 하고 있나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자, 일정까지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더불어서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자, 혹은 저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요. 자, 저에게 DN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DN이라고 저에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DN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저에게 DN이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그리고 일정, 자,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게 자, 뭐예요? 자, 타점 타이밍에 관해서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매수 얼마, 자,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 타점 타이밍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항상 강조를 드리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자, 이 타점 타이밍이실 겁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어떻게 하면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 이 타점 타이밍만큼 중요한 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항상 타점 타이밍 강조 드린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자, 일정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DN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면 자, 앞으로 이 변동성이 정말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자, 이 디앤디파마텍, 자, 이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자, 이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디앤디파마텍 앞으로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 번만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자, 이 주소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자동으로 이 링크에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자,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자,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 번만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자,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자, 아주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 자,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자, 보다 더 빠르게, 보다 더 간편하게 문자 남기시라고 자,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활용하셔서 자, 디앤디파마텍 앞으로 있을 변동성, 자, 그래서 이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TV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세요. 제 영상 하단을 보시면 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010 자, 2485번에 5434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DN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디앤디파마텍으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